안녕하세요. 간석자동차 매매단지 운영위원회입니다. 실매물을 운영위원회에서 직접 관리하며 검색을 통해 찾는 매물을 빠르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담당자 연락처와 금액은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중고차 전문 판매 채널 간석자동차 매매단지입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형 더 뉴 아반떼를 소개해드릴게요. 효율성과 연비를 강조한 이 차량 지금 만나볼까요? 바로 외관 상태와 옵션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스크래치, 덴트 또는 부식이 없는지 확인해볼게요. 큰 사용감이 있네요. 전반적으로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 다음으로 내부 옵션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볼게요. 차선 유지 보조장치도 있고요. 차체 자세 제어 장치도 있어요. 계기판을 살펴볼게요. 연식에 비해 키로수는 적은 편이에요. 내비게이션 기능도 보이고 주차하기 편한 후방 카메라도 있네요. 열선 시트 기능도 보이고 핸들열선 기능도 있네요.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기능이 장착되어 있네요. 뒷좌석은 전반적으로 양호해요. 제일 중요한 엔진룸을 볼게요. 엔진 소리도 좋고 깨끗하네요. 마지막으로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살펴볼게요. 궁금한 점이 있거나 추가 정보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연락처로 문의해주세요. 실물인증 매물만 취급하는 간석자동차 매매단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